사로잡혀 가는 까닭 스가랴 7장 8절에서 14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것은 진실한 재판을 행하라는 것이었다. 즉, 사실에 따라 올바르게 재판하고 공의를 실천하라는 명령이다. 이 명령은 통치자들에게 주어진 것으로 통치자가 공의를 행할 때 나라가 견고해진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행하도록 여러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셨으며 불의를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지 않으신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공의대로 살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불의를 지적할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피차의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고 남을 해하려는 생각조차 품지 말라고 명령하셨다. 10계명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 1 4계명과 사람을 사랑하는 계명 5 10계명으로 구성되어 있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결코 분리될 수 없음을 보여준다. 따라서 지도자는 공의를 행해야 하고 백성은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를 실행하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지도자와 성도들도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한다. 이스라엘 조상들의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여 등을 돌리고 귀를 막고 마음을 굳게 한 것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적을 본보기로 삼아 지금의 백성들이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경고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선지자들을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반역하였다. 이러한 반역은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의 약이 된다. 이스라엘 조상들의 불신앙적 태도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도움을 호소할 때 듣지 않으셨고 그들을 여러 나라에 흩으셨으며 그들의 거하던 땅을 황무하게 하셨다. 유다 왕국이 선지자들의 경고와 회개의 촉구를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외면하신 것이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 유다를 침략하게 하셨고 여호야긴 왕과 많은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가게 하셨다. 이어진 네 차례의 침략 끝에 유다는 멸망하였고 유다 땅은 하나님의 경고대로 황폐하게 되어 거민도 없었으며 그 상태가 70년 동안 지속되었다. 따라서 우리는 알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전통이나 의식으로 경고를 무시하는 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시며 오직 마음 깊은 곳에서 회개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